안녕. 잘 잤어? 응. 어, 가자. 어? 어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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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뭐야? <laughs> 이쪽 봐야지.
리온, 리온, 너 엄마 찾는 게 아니구나.
리온. 야, 리온아, 엄마 어디 있어?
리온, 엄마 어딨어?
엄마 어디 있어? 엄마 여기 있네.
엄마 여기 있네.
엄마 여기 있네.
가자.
바다다, 바다.
보여, 저기까지? 사람을 보여줘야지. <laughs> 나를 예뻐할 사람들에게로 나를 데려가야지.
리온아, 오늘 어디 왔어? 우리 어디 왔어? <laughs>
뉴포트.
어디 왔다고?
뉴포트.
뉴포트.
뉴포트 비치.
어?
왜 왔어?
왜 왔어?
무슨 날이야?
오늘은 리온이 구 개월. 리온이 구 개월 기념. 그치?
플러스
플러스
아빠.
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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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.
아빠. 아빠.
<laughs> 리온? 여기 어디야? 어? 리온이 예전에 엄마 뱃속에서 왔지? 엄마 뱃속에서 와본 식당이지, 여기? 맞아.
앞치마. 턱받이.
하지. 밥 먹자. 하나님, 잘 먹겠습니다. 맛있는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 닮아서 예쁘게 잘 크게 도와주세요. 기도할 때 앞에 봐야지. 잘 먹겠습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아멘. 아. 어이구, 잘 먹어.
뒤에 셰프 아저씨들이 너무 궁금해.
어, 신기하지, 지금.
시끌시끌하고 막 계속 소리 나고.
너가 안 먹어서 치웠어. 더 먹을 거야?
여긴 미소숲도 맛있잖아.
맞아.
미소숲에 버섯 많이 들어.
좀 다르지, 미소숲이.
버섯 이렇게 많이 넣
맞아, 맞아.
많이 넣는 건 둘째치고 넣는 집이 없잖아.
찌라시가 나왔는데 리온이는 계속 탈출하려고 그래. 관심 받고 싶어, 그치? 사람들이 안 쳐다봐, 리온이한테. 오, 리온이한테 안 쳐다봐. 오, 오. 응, 응.
고등어.
음. 음. 야, 진짜 맛있다.
아유.
리온이도 먹고 싶어. 마마마. 마마마. 뭐가 이렇게 신기해? 응? 뭐가 그렇게 신기해, 리온아? 음. 엄마 아빠 맘마 먹고 있지? 예쁜지? 예쁜지? 예쁜지?
이쁜 집.
예쁜지?
이쁜 집?
리온이 예쁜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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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만 예쁜 짓 해. 너가 예쁜 짓을 해야지.
아빠 이쁘네.
예쁜지?
아, 아빠 이쁘네.
리온이 예쁜지? 이쁜 짓 하라고 예쁜 짓, 예쁜 짓. 도대체 무슨 원리로 나는 이렇게 잡혀있는 것인가? 뭐가 나를 묶고 있는 거야 도대체? 나는 왜 못 나가는 거야? 그거 먹으면 안 돼. 그거 먹지 마. 밥 먹어, 밥 먹어. 리온이. 아, 지금 기댔어, 다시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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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영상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까? <laughs> 리온이 저기 보이네.
안녕, 안녕, 안녕.
리온이 보이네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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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, 안녕.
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
내려가는 길에 졸릴 것 같아서 트레이더조에 잠깐 왔습니다. 리온이도 뭐 살래? 응?
이거는 먹을 거.
앉으세요. 앉으세요. 어, 앉으세요.
아이, 신나라.
리온아, 리온이 뭐 살 거야? 어? 아, 자세 좋다. 아이고.
왜요, 뭐요?
자세 좋다.
왜요, 뭐요, 왜요?
어, 커피만 산다더니 오십 불어치를 샀어. <laughs> 어? 내 그럴 줄 알았지. 커피 맛있는 것 같아.
<laughs> 아니.
<laughs> 자, 이번에는 칼스배드 아울렛으로 가봅니다. 부목사님들이 와가지고는 다들 가봤다는데 우리만 못 가봐가지고.
우리는 제일 못 다녀봤어.
<laughs> 맞아. 봐봐. 잘 안 껴진 것 같은데? 됐어?
응.
오, 멋진데. 가봅시다.
리온, 무슨 소리야? 물소리 나지?
오, 신기해, 그치?
한국 초는, 한국 초는 막 큰 초는 열 살 이런 게 있는데.
어, 이거 뭐야?
<laughs> 시뻘건 걸 몇 개를 주냐고 물어봐가지고.
아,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그, 그, 딤 해도 되나? 이거 봐, 리온아.
우와, 리온아 이거 봐.
저기.
야, <laughs> 저, 리온아, 아니 저거 말고 이거 보라고. 이거 보라고, 이거. 이거 봐.
이거 봐, 이건 뭐야?
우와.
저게 다. 어? 이건 뭐지?
우와, 이게 우와.
저게 더 신기해.
우와.
어?
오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 신기하다, 그치?
저게 더 신기해.
셋.
예. 뭐야?
어, 불 켜. 자기 싫어. 자기 싫어. 오케이. <laughs> 어이구, 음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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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찡찡이. 음.
불 끄면 자는 거야.
어, 어, 안 잘 건데.
안 잘 건데.
음.
오, 케이크 한 입 주지도 않을 거면서.
맞아. 어, 그래. 고생했어. 이제 자자. <laughs> 이제 잠이나 자자. 어. 리온이 안녕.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 아이, 잘했어. 리온이 예쁜 짓.
리온이 예쁜 짓, 예쁜 짓 할 거야? 기분 안 좋은데?
어?
예쁜 짓, 예쁜 짓, 예쁜 짓, 예쁜 짓,
리온이 예쁜 짓. 예쁜 짓. 예쁜 짓. 예쁜 짓.
예쁜 짓.
예쁜 짓.
아니야, 안 할 거야.
응, 그래. 잘 자. 안녕.